청년기가 되면 직장을 닫고 직장을 잡고 나면 결혼을 한다. 오늘은 결혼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. 결혼해서 그 발생된 그 파생어는 백년 가약, 백년 회로, 자손 번창, 부부 권리와 의무, 부부 몰입, 이렇게 저는 좀 정의를 해봤습니다. 백년 가약과 백년의 회로는 그 어떠한 그 결혼에서 발생된 희망이고요. 그리고 가야 될 길입니다. 자손 번창은 그 가족의 신들이 원하는 거죠. 가족의 신은 그 많은 영혼을 데려와서 가족을 만들어 달라는 거죠. 부부 권리와 의무는 법적 의무죠. 부부로, 부부로 된 이상은 법적 지위가 있죠. 의무가 있고 권리가 있는 거죠. 남편이 아내에 대한 의무가 있고, 남편이 아내, 아내에게 요구하는 권리가 있고, 또 아내가 남편에 대한 의무가 있고, 아내가 남편에게 요구하는 권리가 있겠죠. 부부 몰입입니다. 이 몰입은 음, 참 그 요즘 직장이 그 음, 같은 공간에서 이루어지지 않는 직장이 많아서 이 몰입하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. 그러나 부부는 부부 안에 어떤 잡티도 들어와서는 안 되기 때문에 몰입이 필요합니다. 부부 몰입은 그 안에 순수하고 성스러운 것이어야 됩니다. 부부가 이렇게 부부로 살기 위해서는 안쪽의 문제와 바깥쪽의 문제가 있습니다. 안쪽의 문제는 부부 둘의 문제고, 바깥쪽의 문제는 부부로 살아가기 위해서 필요한 경제, 문화, 종교 뭐 이런 등의 문제가 되겠습니다. 이렇기 때문에 그 결혼은 인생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그 중반기죠. 부모에게 태어나서 사는 결혼하기 전까지의 상반기, 결혼해서 애를 낳고 또 경제활동을 하고 돈을 벌고 그 자신의 삶을 이렇게 살아가는 것이죠. 그 다음에 그러니까 이제 상반기는 초반기는 부모의 도움으로 살고, 그 다음에 중반기는 부부로 살고, 그 다음에 이제 그 말기는 이제 그 이제 서서히 이제 나도 죽거나 아니면 부부가 둘 중에 하나 죽고 또, 또 부부 본인 죽어가는 그런 과정이 되겠습니다.
그러니 그 마지막 과정에서의 그 부부가 어느 선까지 같이 살까요? 백년 회로라는 쪽의 이야기입니다. 우리는 그 부부가 잘된 부부는 정말 아낍니다. 왜냐하면 언제 이렇게 떨어져서 살지 모르기 때문입니다. 부부는 반드시 떨어지게 돼 있잖아요. 사별이든 여러 가지 방법으로. 그렇지만 무, 그 어떤 부부 간에 몰입을 못하고 해서 서로 아끼지 못하면 슬프죠. 그런 이야기를 하고 싶고, 그 남자와 여자는 이제 서로 만들어서 거대한 항해를 하게 되잖아요. 결혼을 하게 돼서 출발지가 결혼이고 이제 긴 여행을 통해서 종착지 죽음까지 가게 되는 것이죠. 어, 그 여행의 완주라고 할까요? 여행의 시작은 결혼이고 완주는 죽음인데, 부부가 함께 백년을 해로해서 죽으면 그 밑에는 그 자손 번창으로서 많은 자식들이 있어서 자식들의 슬픔과 자식들의 좋은 어떠한 장례식을 통해서 이 세상을 떠나가는 것이죠. 이것이 결혼을, 결혼을 하게 되면 결혼으로서 생기는 것들입니다. 결혼이 참 쉽, 쉬운 것 같지만 쉽지 않죠. 참 결혼해서 살기가 쉽지 않습니다. 각자의 그 어떠한 그 게 있거든요. 서로가 이렇게 개인으로, 어, 부부라는 개인으로, 즉 나라는 개인으로 사, 살죠. 그래서 이렇게 두 부부가, 음, 발효가 되지 못해서 섞여지지 않아요. 그러면 참 부부의 삶은 고달프죠. 제가 생각할 때는 지금, 어, 우리가 살고 있는 지금 이 시간, 지금 이때 수많은 부부들의 부부적 갈등이 있을 겁니다. 가르치고 또 자기들이 받아들인 경험치가 다르기 때문입니다. 즉 지식의 차이죠. 지식의 차이가 크면 클수록 결혼 생활을 하기 어렵습니다. 지식을 배지 않았는 뜻이 아니고요. 그렇게, 그렇게 되더라고요. 근데 그 지식의 차를 사랑과 또한 뭔가 부부 몰입을 통해서 서로 이해하고 사랑하고 배려하는 그런 것을 통해 극복하는데요. 그게 없으면 부부 생활은 할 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.
어, 부부 생활을 잘하는 것이 우주의 질서고요. 어, 부부 생활을 잘하는 것, 잘하지 못한 걸 보면 우주는 참 안타깝죠. 네, 그렇습니다. 어, 이걸 뭐 풀고 쓰면 상당히 길어지니까요. 저는 좀 부부로 만-, 만났으면 천생배필의 말도 있잖아요. 만났으면 잘 살았으면 좋겠습니다. 잘 살, 잘 살고 싶어요. 서로 발을 발아, 발효가 돼서 하나로 섞여야 되는데 그게 그렇게 어렵습니다. 감사합니다.